짝짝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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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 흔들어 짝짝꿍.
눈은 이게 되어 있다. 지금 몇 시간다. 흔들어.
아. 아이고 잘하네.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 입 주변이 빨갛다.
응, 이게 시킨 데다가 심하고
아이고 잘하네. 너무 잘하네.
아, 잘
<laughs> 할머니가 콜라를 먹고 있어. 어? 저기 떨어져서 밑에 굴러갔네.
안녕.
떨어져서 굴러갔어요.
이 번 타자.
음, 그건 소리가 안 나는데 아쉬워.
맞네.
짝짝꿍 짝짝꿍. 응? 소리 나는 거다.
재인이자 그만 해줘. 재인아 이렇게. 신기하다.
음.
야는 바리반 탐색 싹 하고 만져보고 촉으로 촉감으로 만져보고 그 다음에 입에 들어가는 것 같다.
음, 많이 컸어. 음.
줘봐 줘봐.
음, 손으로도 느껴보고 입으로도 느껴보고 소리도 흔들어서 내보고. 거긴 어때? 어? 소리가 조금씩 나지요?
그래, 거기가 제일, 제일 입에 들어가기 좋지.
어이구 많이 들어갔다. <laughs> 디나 흔들어봐. 그렇지. 슝슝슝 짝짝짝 박수도 쳐보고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
됐지 됐지.
아이고 우리 애기 많이 컸네. 어이구 박수도 칠 수 있고 잘 많이 컸어요. 응? 아이 귀여워.
짝짝짝. 어이. 짝짝짝. 재인아 짝짝짝. 응?